자, 안녕하세요. 13강의 10번 빈칸입니다. 사이버 보안, 이제 굳이 뭐 사이버가 아니라 할지라도 보안 문화라는 새로운 개념이 안전이나 안전 문화라는 개념과 이 차이가 좀 모호해서 그걸 구분할 만한 정확한 그 정의에 대한 인식이 좀 부족하다. 말이 좀 뭐 중복되는 감도 있긴 하지만 이렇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이 보면 이래요. 여기에 요약문을 읽으면은 이 글의 제목이나 그 요약문까지가 거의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빈칸까지 완성이 돼요. 이 방법이 제가 10년 전쯤에 그 스카이대 했을 때 책을 냈을 때 이 방법으로 해서 제가 강의하는 것이 다 기본적인 게 표시가 된 상태, 그리고 이제 문제도 여기서 출제한 방식, 이런 식으로 했던 겁니다. 그때 저한테 파일 두 개를 넘겨달라. 1,500만 원을 주겠다. 그래서 내가 안 한다. 내가 강의를 하고 있는데 왜 다른 선생님들 쓰게 하려고 그걸 팔라고 하느냐. 그래, 니들하고 일 못하겠다. 그래서 때려치고 나왔습니다. <laughs> 좀 하여튼 이제 그래요. 가봅니다. 여기서 이제 빈칸 부분이 뭐냐 하면은 이 부분이에요. Agreeing on what security culture is. 보안 문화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동의하는데 어려움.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보세요. 이 글의 그 주제에 해당하는 것이 그냥 나온 거죠. 빈칸으로. 상대적으로 그러니까는 소재나 주제 부분을 그냥 그 빈칸으로 냈을 때는 문제 자체는 좀 더 쉬운 겁니다. 빈칸 문제에서는. 왜? 개략적인 것이기 때문에 뭔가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고 그 결과가 어떤 파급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느냐 아니면은 그 나쁜 결과에 대해서 해결책이 뭐냐 이런 식으로 갔을 때가 그 중에 한 부분을 가지고 문제를 내는 것이 더 좀 이제 그 좋은 그 문제들이라 하는 거죠. 글감으로서 좀 더 풍성한 내용으로 구성될 수 있다 하는 거. 뭐 이게 꼭 그렇지 않다라는 차원의 얘기는 아닙니다. 일단 가봅니다. Practitioners in the security industry agreed. 여기서 practitioner라는 얘기는 실행을 하는 사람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시행자, 그러니까 전문가가 되건 준 전문가가 되건 실제로 이제 실무적인 측면에서 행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보안 업체로 이제 보안 산업에서 실행자들이 동의를 해요. that 이하라는 것에 대해서. Security culture is a vital component of their cyber security program. 보안 문화라는 것이 그 중요한 핵심적인 구성 요소라고 그들의 사이버 안전 프로그램에 있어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안철수의 무슨 뭐 무슨 무슨 백신 그럴 때는 보안 문화라는 것이 핵심적인 구성 요소이다 하는 거죠. 그 의미가 좀 이제 우리가 받을 때도 보안 용인이 아니다 보니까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보안 문화라는 것이 우선 서 있어야 된다. 이 얘기가 되는 거죠. However, 그렇지만은 research showed, 연구가 보여주는데 that 이하라는 것을 그럼 이렇지가 않더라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security practitioner have, 그래서 여기서 실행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러는 거예요. 보안 관계를 실행하고 있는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습니다. 정의하는데, 여기서는 동의하는 데죠. 무엇을, 보안 문화가 무엇인지 하는 것에 대한 지들 간의 의견도 분분하다. 결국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핵심 구성 요소인 이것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 이렇게 된다 하는 거죠. 뒤로 가서 This may be because, 이것은 왜냐하면 그 이유가 나와진 거죠. 여기서는 이제 이 부분에서 이제 아, 이게 또 안 해놨구나. 앞에서 계속 몇 번 해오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because가 되지 why가 되면 안 된다 하는 거. because 다음 뒤에가 원인이 나온다고 그랬고 why가 나오면은 이 결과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이 because냐 why냐 이것에 따라서 이 문장의 위치가 결정이 된다 하는 거를 생각을 하는 차원에서 이게 순서나 문삽 정하는 데 있어서 이것은 이제 뭐 때문이냐면 The phrase security culture, 이 보안 문화라는 이 어구가 is rather new, 상당히 최신에 나온 것이고요. 최신에 나온 것이기 때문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leading 분사구문들 결과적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결국 어떻게 되냐면은 무엇으로 이어지냐면 some confusion. 좀 뭔가 좀 뭐로 이어진다? 혼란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된다. 어휘로 간다 했으면 이렇게 된 거. 동의가 어려워서 혼란스럽다. 이렇게 가는 거. 이해되죠? 어휘로 갔을 때 <coughs> Our industry has talked about security awareness. 우리 업계에서는 그 has talked라는 얘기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얘기해 왔다 하는 거예요. 무엇에 관해서 얘기를 하냐면 security awareness, 그러니까 보안 인식, 보안이 중요하다는 거를 생각을 좀 하고 살아라 이 정도예요. 그러니까는 여기서 같은 용어의 통일성이 지금 없다 하는 측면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보안 인식이라는 개념을 오랫동안 우리는 업계에서는 얘기해 왔어요. 근데 새로 보안 문화라는 말이 등장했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for a long time 때문에 여기서 완료형이 되고 있다는 거, 지금까지 계속 그래왔다 하는 거지. 근데 이것이 결국 leading to 이놈하고 구조는 똑같죠. Some security people thinking. 그래서 보안 업계에 종사하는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lead to 다음에 이 to는 전치사입니다. 그 전치사 다음에 동사가 나올 때는 동명사로 나온다 하는 거. 어법일 때 얘기해요. 이게 보안 업계에 있는 사람들이 생각하게 만들었다 하는 거죠. 뭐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thinking, 여기 대시 생각되어 있는 상태네요. Security culture is just awareness. 보안 문화라는 것이 단지 그냥 보안을 인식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다 하는 거죠. With a new name. 새로운 이름을 가진 이제 새로운 이름으로 보안 문화. 야, 보안 문화라는 게 임마 그 이름만 바뀐 거야 임마. 아니 보안 이름만 바뀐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보안 문화라는 게 임마 보안 인식이라는 이름이 이제 새로 바뀐 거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정의가 그래서 분명하지 않다. 이렇게 되면 뒤로 갑니다.
Another bias we see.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는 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볼 때 명쾌하냐 안 하냐 이걸 떠나서 여기서 뭔가 문제가 있는 게 하나가 나오고, 이거는 이제 문삽으로 간다 했을 때 뭐 가능성 이제 이거 위치한다는 것을 얘기고요. 뭐 끊는 걸 어디서 끊든 간에 여기서 본다 치면 another bias 그러면 앞에도 뭔가 오해 소지가 여기서 bias가 나야 돼요. 뭔가 이해가 안 돼. 여기서 bias라니 그러니까 어려움이 있어서 앞에서 difficulty가 있어서 confusion 했어. 그죠? 근데 그게 이제 그 편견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오해 개념 정도로 보면 돼요. 그래서 또 한 가지 이제 우리가 보게 되는 이 bias 편견이라는 것은 particularly in some industry where safety is key to success. 그래서 성공을 위해서는 이 안전이 핵심인 이놈이 이리 들어가는 거예요. 핵심인 그런 어떤 산업에서 특히 우리가 보는 또 하나의 편견은 실제 이놈이 주어가 되고 동사는 여기서 나옵니다. Is a definition of security culture. 여기서 정의라는 얘기예요. 정의를 어떻게 내리냐는 건데 보안 문화에 대한 정의를 정의이다 하는 거죠. 뭐 마치 뭐 한 것처럼 as though 그러면 as if죠. 마치 그것이 무엇인 것처럼, 그것이 마치 safety culture인 것처럼 보안을 안전이라고 또 생각하는 이제 이런 경우들이 또 있는 게 또 하나의 편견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는 한 가지 혼란스러운 거, 여기서 또 한 가지 편견 이렇게 나온 겁니다. 들어가서. 근데 이게 뭐냐 하면은 dealing with the physical world instead of the abstracted world of information. 이게 이제 그 다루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다루는데 뭘 다루냐 하면은 이 물리적인 세계죠. 물리적인 세계를 다루는 거예요. 뭐 대신에? 추상적인 세계, 정보라는 추상적인 세계 대신에 물리적인 세계를 다루는 이제 뭐 이런 걸로 이제 뭐 착각하고 이런 걸 얘기를 한다 하는 거죠. It is much easier for us as human to understand. 훨씬 더 쉽습니다. it이 가주어, to 이하가 진주어입니다. 그리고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for 목적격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훨씬 더 쉽다. 이 부분 잘 생각하세요. 이미 제가 문제로 <laughs> 내놓은 겁니다. 이제 강남권의 그 서술형 문제요. 근데 이제 much easier 해가지고 문법을 만들면은 비교급을 수식할 때는 very가 되는 게 아니라 very는 원급을 수식하는 거니까 much나 far나 by far나 still이나 a lot이나 이런 게 수식한다는 건 이미 알아. 이건 중학교 2학년 때부터 하는 거니까 그렇다 치고, 훨씬 더 쉽다야. 우리가 우리 인간이 이해하는 게 쉽습니다. 뭘 이해하냐면은 여기서는 명사절의 얘기 자체가 how a hard hat, 어떻게, 방법이란 표현입니다. 어떻게 이 딱딱한 물체가 will protect, 여기서는 습성 경향을 나타내요. protect our head from falling debris. 여기까지가 지금 가로쳐서 이렇게 봐. 어? 이 똥으로. 그래서 떨어지는 어떤 그 잡동사니를 얘기를 합니다. 떨어지는 잡동사니로부터 우리 대갈통을 어떻게 이 이제 헬멧으로 보세요. 이 딱딱한 모자가 보호해 줄 것인가 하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훨씬 더 쉽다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봐, versus 그러면은 무엇 대 무엇이라는 표현이 돼. 근데 이게 더 쉽다 그랬는데 뒤에 보면은 understanding how, 그럼 여기서 understanding은 이 understand하고 지금 같은 위치라는 얘기입니다. Understanding how sharing our 뭐 credential in a phishing이네, phishing scam can injure us and our employee. 그래서 어떻게 해서, 여기서 봅시다. 어떻게 해서 공유하는 거, 무엇을 공유하는 거냐 하면 이 credential, 이제 신임장이라든가 이런 것을 어디에서 in a phishing scam에서 이제 phishing scam이 이제 사기가 되는 거, scam은 이 피싱이라는 것이 여기서 피싱 사기로 나와 있죠. 이것도 원래 이 fishing이라는 것은 물고기 낚시질하는 fish라는 거에서 어근은 같습니다. 낚는 거. 그래서 이제 피싱 그 사기가 어떻게 우리나 우리의 이제 사장으로 보면 되죠. 얘네들을 우리의 사장한테 피해를 줄 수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 대가 아니라 이해하는 것보다 이렇게 놔야 돼요. 여기 비교급이기 때문에 여기는 A 대 A가 아니라 이것보다는 이것을 이해하는 것보다는 이것을 이해하는 게 더 쉽다. 그러니까는 여기서는 이게 인터넷상에서 그 사이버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사기를 이해하는 것보다는 그 실체가 있는 이 모자가 우리를 어떻게 보호해 주는가 하는 것을 이해하는 게 더 쉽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을 제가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 부분을 쫙 이렇게 해놓고 이 비교급에 입각해서 원래 정상적인 어법으로 간다 치면 이거는 than으로 나와야 된다 하는 거예요. 무조건 than으로. 네, 비교급이 나와서 than으로 나왔는데 비교급 해놓고는 무엇 대 무엇 이건 말이 안 돼. 근데 이 사람 심리 구조 속에서는 어떻게 인식을 했냐면은 아, 이놈과 이놈이 상대적인 개념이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이 사람 머릿속에서는. 심지어는 어법 부분에서 상대의 감정이라든가 이 뭐랄까 의식 체계가 드러나는 그 문법이 있어요. 또 이제 그 서술 방식에서도. 그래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쓰려면 뭐냐면 그러니까 이 비교 대상이 되는 이 부분은 등위 관계란 말이에요. 등위 관계는 똑같은 모양을 취해줘야 돼. 앞에 to부정사 썼으면 뒤에서 to부정사, 앞에 동명사 했으면 뒤에서 동명사 이렇게 가야 된다 하는 거라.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 이 비교급 때문에 여기는 than이 나와야 되고 이해한다 해놓고 여기 보면 how, how 이해한다, 이해한다 이 구조예요. 그럼 이 부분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 to부정사로 같이 써줘서 이 부분에 to부정사하고 같이 맞춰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 than to understand 이렇게 나와야 된다.
이렇게 놔야 돼요. 이게 아니라 정상적인 모습이 아니라 하는 거라 이거는. 여기까지 됐죠? 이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좀 더 이제 그 다른 방식으로 한다 치면은 이해하기가, 그러니까 혼란이 여기서 요약문을 제가 약간 수정을 합니다. 이해하기 힘든 경우, 보안 문제 이 개념이 좀 흐린 경우는 사이버 문화 공간에 대한 이 이해가 더 어렵기 때문이다. 이런 식으로 가는 것도 가능해요. 요약문을 만들어서 이제 뭐 하는 경우에 약간 변화를 주는 게 가능해진다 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제가 250문제가 만들어졌다 그러는데 이 강의가 끝나는 시점쯤에는 이제 한 300문제 정도로 추가가 될 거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혹시라도 이제 뭐 학교 선생님이시건 학원 선생님이건 자료를 이용하고 싶다 그러면은 알려주세요. 뭐 그 밑에 댓글로 써주든가 이메일 적어주든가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마지막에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 학교에 관한 그 시험범위나 이걸 모으고 있다. 그리고 여러분의 동생이 있든가 그러면 후배한테 알려라. 내년에는 폭발을 시키겠다 <laughs> 하는 겁니다. 예. 구독, 좋아요.